오늘은 어설픈 자영업을 할 거면 시작조차 하지 말라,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 먼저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A씨는 서른다섯 살이고 칠 년 동안 다니던 회사를 최근에 그만뒀습니다. 매일 같은 보고서, 끝없는 회의, 상사의 눈치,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겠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내 가게를 차리면 내 맘대로 일도 하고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겠지? 이렇게 단순한 생각으로 A씨는 퇴직금과 대출을 합쳐서 작은 카페를 차리게 됩니다. 처음 한두 달 정도는 꽤 괜찮았죠. 지인들도 찾아오고 인스타에 사진도 올려서 나름의 마케팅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손님은 줄었고 주변에는 이미 비슷한 카페가 많이 생겼고 날씨가 조금만 안 좋아도 매출이 뚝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임대료, 재료비, 전기세, 카드 수수료, 매달 고정 지출도 꽤나 부담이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가게 문을 열어서 밤 열한 시에 닫아도 처음 오픈한 것과 비교를 하면 남는 거는 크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 벌던 회사가 갑자기 그리워지기 시작하고 뭔가가 잘못되고 있다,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생깁니다. 어, 퇴사하기 전에는 내 사업을 하면 마음이 편하겠지 생각을 했지만 현실은 사장이어도 자유는 없었죠. 심지어 회사를 다니던 때보다 더 바빠졌기 때문에 병원에 갈 시간도 없었습니다. 결국 이 년 정도를 버티다가 빚만 남게 되고 문을 닫게 됩니다. 이때 A씨는 굳게 마음을 먹게 됩니다. 자영업은 회사보다 돈을 덜 버는 건 둘째치고 더 힘들어서 못하겠다. 시장과 경쟁을 너무 가볍게 봤던 게 가장 큰 실수였다고 말합니다. 자, 이렇게 자기 일을 하면 좀 더 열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사장이 되면 남들에게 보여지는 시선도 좋게 보일 것 같고 무엇보다 회사 다니던 때보다 좀 더 자유로운 삶을 살지 않을까 해서 창업을 하는 경우가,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제 생각으로는 웬만하면 자영업을 하지 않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자영업자 폐업률이 나날이 증가를 해서 아이엠에프 시절보다 훨씬 많은 폐업한 자영업자 백만 명 시대가 열리고 있고, 창업을 해서 오 년간 그 업을 유지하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가 안 된다라고 통계가 나오고요. 그리고 자영업자의 칠십오 퍼센트는 알바 수준보다 못한 돈을 벌고 있다라는 통계도 나옵니다. 저도 회사를 다니고 있고 현재 팔 년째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어차피 회사에서 나는 나가게 될 운명이고 내 일도 아니며 그런 생각도 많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절대로 자영업을 하지 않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내가 지금 생각하는 아이디어는 이미 세상에 널렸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자 카페 창업 해봤자 여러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는데, 이런 생각으로는 절대로 창업을 해서 생존할 수가 없다라고 판단이 들고, 두 번째는 웬만해서는 회사 다니면서 투자를 꾸준히 하는 게 자영업보다 성과가 좋다라는 말입니다. 제 친구의 사례를 한번 들겠습니다. 제 친구는 월급이 삼백만 원이고 주식 투자를 오 년간 해서 팔천만 원 정도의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 주식 수익 팔천만 원을 오 년으로 나눴을 때 연간 천육백만 원의 수익이 되죠. 이 천육백만 원을 매달로 나누면 매달 백삼십삼만 원의 금액이 됩니다. 그러니까 월급 삼백만 원 플러스 매달 백삼십삼만 원을 더해서 사백삼십삼만 원 정도의 수익을, 소득을 올리고 있다라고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가 매달 사백삼십삼만 원 정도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데, 웬만한 창업을 해서 매달 사백삼십삼만 원의 돈을 벌려고 한다면 어느 정도까지 노력을 해야 되며, 시장 파악은 얼마나 해야 되며, 실력은 얼마나 갖춰야 할까 생각을 했을 때, 지금 회사 다니면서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 투자한 것에 비해서 열 배 이상은 피나는 노력을 쏟아야 자영업으로 사백삼십삼만 원을 매달 벌 수 있다라고 이 친구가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퇴사를 하지 않, 않고 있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래서 자영업자가 매달 사백삼십만 원을 순수익을 가져가려면 매출을 사천삼백만 원을 내야 되고 하루에 백사십만 원 이상 팔아야 월 사백삼십만 원의 소득을 만들 수 있다는 건데, 이 친구가 말하길 그것이 회사 다니는 것보다 열 배 정도는 힘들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과연 경험도 없고 지식도 없고 인맥도 없는 상태에서 자영업에 뛰어들어서 월 매출 사천삼백만 원을 낼 수 있을까 라고 가정을 하면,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웬만한 아이디어로는 쉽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 게 웬만하면 결과가 좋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